Geon Yul's Toy Story 건토스.
건율TV 친구들,
안녕. 갯벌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호텔도 있습니다. 보시면 바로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다이스시티.
자, 그러면 가볼게요. 안녕. 건율TV 친구들 안녕. 이제야 호텔이 도착했습니다. 까꿍. 여기 호텔입니다. 왜?
뭐가 있나요?
수영장이랑 건율TV 친구들 안녕. 아빠 좋아요. 하나 친구들 건율이에요. 제가 수영을 한번 해볼게요.
비행기 지나간다. 비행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놀이동산 뭐가 있습니다.
원더박스?
네, 원더박스입니다. 배를 탈 겁니다. 안녕.
되고 고기 굉장히 잘 튀겨요. 살살 앞쪽으로 넣어주세요.
게임에서 이거 하나 얻었어요.
짜잔. 고마웠어. 내일 가. 엄마, 내일 저녁 오늘 진짜 대박인 게 제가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밤에 낙지를 잡으러 가서 도구를 뒤집어 보면 낙지가 이렇게 놀고 있대요. 그러면 이따가 보여줄게요. 안녕. 있어. <laughs>
달팽이.
까꿍.
<laughs> 뭐야?
네.
뭐 있었어. 이거! 아빠, 잠깐만, 그거 줘봐. 누가 얼굴을 내밀고 있었어. 뭐 새우 같은 게 있었어. 아빠가 여기 안에 한번 봐봐. 아니면 아빠가 요 안에 손 한번 넣어봐. 아빠, 여기.
이거 잠깐만.
왜?
뭐 있었는데.
이거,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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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빠, 여기가 뭐냐고. 여기가 뭐야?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게, 이거 먹을 수 있는.
대박. 아니, 내가 이거 말하는 거였어.
그러니까.
내 말을 몰랐어?
응?
예. 엄마, 이거, 이게 이렇게
이 밑에.
이거 밑에 있나? 있어?
이게.
이거
에이,
내가 한 거 보여줄게. 까꿍. 건율 적었어. 고양이도 나와. 나도 찍고 있어.
고양이랑 같이 찍고 있어. 간다. 야, 거기까지 가면 안 돼. 이건율 선수 던집니다. 그렇지. 많이 쓰러뜨렸어.
오, 좋았어. 잘했어.
가자!
너는 여기 앉아야지. <laughs> 응? 아이언맨이다.
응.
너 아이언맨 알아?
응. 난 스파이더맨도 알아.
응. 스파이더맨 저쪽에 있다.
내려가. 아니, 이건 어린이. 아니, 얘는
엄마는 건율이를 챙겨주고 있으니까 부탁한 거지.
나 연하할래.
알았어. 건율!
건율TV 구독과 좋아요 건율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